근데 또 이런 탱커를 했어야 했는데. 르블랑 콤보가 뭔데? 콤보가 뭐야? 애들 거 좀 보고 따라해야겠다. AD 아 놀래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렇게 갈까?
확실한가요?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콤보가 뭔데? 보자. W 먼저 쓰고 E를 맞추네. WEQ인가?
라인.
나이스, 좋아요. 오, 뽕. 오, 약간 이런 식으로. 난 bottom감. 와, 쟤들 템이 다 왜 저래? <laughs> 아니, 다 롱소드야. 아니, 왜 이래? 나 그럼 방템 간다? 나 방템 갈 수밖에 없어, 그러면? 나 방템 간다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콤보가 뭐였더라? 듀웅하고 뽕. 아, 콤보가 되는구나. 에응
내가 와서 놀랐나요?
똥. 그 사정거리가 얼마나지? 좀 길구나.
학살 중입니다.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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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키키, 화나지, 화나지.
속임수죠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이구야. 그게 맞나.
오. 쟤도 궁 있잖아. 어휴. 무서운데. 오오오. 나이스. 오호.
없을 거예요.
오, 뭐야. 그렇게까지 살고 싶은 거야? 뿅. 뿅.
아주
집 갔나? 집 갔나? 집 가나? 안 갔네? 오. 안 돼. <laughs> 궁 쓰려고 하는 거지, 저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! 죽는구나. 개쎄네. 어, 잡나? 아, 제발 CS가 한 대. 아, 흥.
더블
아, 나 혼자만 킬이 안 나오고 있구나. 다 킬 나오고 있네? 아, 뭐야. 아니, 이렇게 르블랑을 잘한다고? 애들이? 이렇게 잘해. 응. 아, 콤보 못 봤다. 아, 콤보를 못 봤네.
외모만 가지고 판단하지
나이스. 오.
내가
앗, 하, 덤. 아. 아, 됐다. 돌아가. Nice shot. Good. Wow. 야, 르블랑도 뭉치니까 더 무섭다. <laughs> 오. 이거 버스 달달하게 타야 되는데. 오.
침착하라고 소환사.
나이스 샷. 오오오. 오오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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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나이스. 이거야. 미쳤다니까? 애들 다 잘해. 근데 르블랑은 용을 못 먹는구나. <laughs> 르블랑은 용을 못 먹네?
전형적인
맞네. 르블랑은 용을, 아, 뭐야? 에? 야, 왜 이렇게 칼쏘야? 아니, 이게 무슨, 이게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야수 어딨어? 와, 개오바야. 어우야. 패시브, 패시브, 이브, 이브, 디브, 디브, 아, 디브. 나이스, 나이스. 홀리. 홀리. 이거 방해 되나? 안 되는구나. 이거 집 가는 건 안 되네? 아니네? 뀨뀨뀨뀨뀨. 근데 왜 쟤는 bottom 혼자냐? 나갔나? 아, 왔구나. 둘 다 왔구나. 예. 어. 아이고, mana가 순숙 단다야. 나이스. 잉. 아이고, 쟨 죽겠는데? <laughs> 쟨 죽겠어. 아이고, 근데 미드는 힘들겠다, 혼자라서. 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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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지, 아프지. 옴. 옴. <laughs> 옴. 아싸 수학 맛있, 어? 아싸 수학 맛있다. 아싸 수학 맛있다. 에응. 오, 눈물겨운 희생 뭐야. 더블 킬. 어? 아깝구만. 프리 썼네. <laughs> 나대다가 뽕. 아, 저 수학 맛있겠는데? 뭐야. 잘 가고. <laughs> 뭐야. 근데 쟤들 풀 없는데 이제? 공쿨 10초. 이제 그 뜻은 뭐다? 킬 나오기 5초 전. 아, 왜 날 때리는 거예요, 해요. 응? 잘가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근데 또 직스가 이렇게 또 혼자 있으면은 위험해. 어? 아싸, 수학까지 달달하고요. 유흥, 유흥, 유흥. 어이구. 뽕. 아, 까비. 뽕. 뽕. 어이구. 에, 뭐야, 이걸 들어와줘? 어, 씨, 세구나. 이 자식. <laughs> 음. 바로 합류? 이럴 줄 알았죠? 이럴 줄 알았죠? 이럴 줄 알았죠? 잡았죠? 나이스 우슈안. 이게 바로 합류다. 이거는 빨리 깼죠? Good. 개 좋아. 와, 이거 2차까지 나가나? 오. 아유, 나는 왜? 오, W 장마 개사기야. <laughs> 풀까지 써야 돼, 그거? <laughs> 재밌네. 이거 미드는 뭐. 오케이. 나 이거 블루 먹어지나, 지금?
Good. 뭐야, 이걸 싸운다고? 까지 좀 살려줌. 오. 뭐이? 이건 내 자리지. 아, 나 집 갈래. 어? 왜 이래 도대체. 아니, 야스오면은 조금 버텨보면 직스 할만했을 텐데. 아니, 템도 이거밖에 안, 야, 1코도 안 나오네 있네. 아니, 1코도 안 나왔으니까 안 되지, 게임이. 이거 후반 좀 봤으면은 야스오가 우리 그냥 이겼을 텐데. 너무, 너무, 너무 사렸다. 뭐 재밌겠습니다. 아, 그 짧은데? <laughs> 짧긴 한데. 재밌겠습니다. <laughs>